작가의 생가에서 만나는 문학, 동백꽃, 김유정. 김유정은 천구백팔 년 일월 십일일 강원도 춘천의 실레마을에서 아버지 김춘식과 어머니 심씨 사이에서 이남 육녀 중 일곱째이자 차남으로 태어났다. 형의 방탕한 생활에도 아랑곳없이 유정은 천구백십육 년부터 사 년 정도 이웃글방을 다니며 한문 수업에 열중한다. 그 후 휘문고보를 거쳐 천구백이십칠 년 연희전문 문과에 입학하였으나 다음해 중퇴했다. 휘문고보를 다닐 때 금수회의록의 저자인 안국선의 아들 안해남과 무척 친해져 평생의 지기로 삼는다. 그리고 휘문고보를 졸업하던 해에 운명의 여인 박녹주를 만나게 된다. 이 년 가까운 그의 병적인 짝사랑은 끝내 이루어지지 않았고 이내 유정은 고향 춘천의 실레마을로 낙향한다. 고향에서 야학을 열고 농촌 아이들의 계몽활동에 힘쓰며 보낸다. 천구백삼십삼 년 결국 서울로 다시 올라와 둘째 누나의 집에 얹혀 살게 되는데 이때부터 본격적인 작가 활동을 시작하게 된다. 천구백삼십오 년 조선일보의 소낙비가, 중앙일보의 노다지가 각각 당선되었다. 등단한 해에 그는 금, 떡, 만무방, 봄봄, 산골 등 대표작을 다수 발표한다. 이후에도 구인회에 가입하고 조강의 동백꽃을 발표하는 등 문단 활동을 활발히 해나간다. 누나들과 형수의 집을 전전하며 작품 활동을 하던 중 어려서부터 약했던 몸에 폐결핵 진단까지 받게 되어 천구백삼십칠 년 이십구 세의 젊은 나이로 세상을 뜬다. 김유정은 생전에 단편소설 삼십 편, 수필 열두 편, 편지 일기 육 편, 번역소설 두 편을 남긴다. 이 모든 것이 문단 생활을 한 이 년 남짓한 기간에 저술한 것이다. 그런 그의 여러 작품 중에서도 백미는 동백꽃이다. 그의 문학적 정서와 성정이 그대로 녹아있는 작품으로 유명하다. 흐드러진 동백꽃 사이로 넘어지는 점순이와 나의 관계와 배경으로 깔린 마름과 소작인의 관계까지 너무나도 향토적이면서 설핏 웃음이 나게 하는 광경이다. 사실 김유정의 삶은 작품과는 전혀 다르다. 생활고로 언제나 비루한 복장이었고 잔병치레도 많았다고 한다.
그의 인생은 불운하였지만 김유정은 현재 한국 문학의 커다란 나무가 되어 있어 이천사 년에는 김유정역이라는 국내 최초 사람 이름으로 된 역명이 탄생하기도 했다. 토속적 정서와 소시민의 삶을 깊게 파고 들어간 작가 김유정. 불운한 그의 삶 속에 그의 문학은 한 줄기 희망으로 피어나지 않았을까.